민트로 구취를 없애는 묘안이 있을까? 집에서 민트를 이용한 치유법으로 부끄러운 고민, 구취를 해결해보자. 대부분의 사람들의 생각과는 달리 구취는 구강위생이 나쁘다고 해서 생기는 것이 아니다. 대부분의 구취는 다른 곳에 원인이 있다. 위장 건강, 이 구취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양파나 핫소스, 마늘 등의 향이 강한 음식 섭취도 원인 중 하나다. 또한 구강이 건조할 때 구취가 자주 발생한다. 구취를 없애기 위해 껌을 씹거나 스프레이를 뿌리기도 하지만 이 제품들은 설탕 대체 성분이 많이 들어간 화학물질에 가깝다. 이 글을 읽고 민트를 사용한 구취 치유법 세 가지를 알아보자. 민트로 구취를 없애는 세 가지 방법 이. 민트를 우린 차. 민트 치유법 첫 번째는 민트를 우린 차다. 따뜻한 민트차를 마시는 이 방법은 여름보다는 겨울에 추천한다. 지금같이 더운 여름철에는 민트를 우려식힌 다음 차갑게 마셔도 좋다. 민트차를 우리는 최선의 방안은 신선한 민트 잎이다. 티백 속의 민트는 피하도록 하자. 신선한 민트를 우리면 효과는 배가 된다. 민트를 허브스토어에서 구하거나 직접 길러보는 것이 어떨까? 신선한 민트잎 네 개를 일 컵 분량의 물이 담긴 주전자에 넣는다. 주, 전자를 몇 분간 끓인다. 민트차가 준비되면 마시기 전에 살짝 식히자. 하루 삼 번 식사 후 민트차를 마시자. 구취가 점점 경감되고 산뜻한 향기를 느낄 수 있을 것이다. 이. 민트잎 씹기는 구취를 경감하기 위한 또 다른 방법으로 껌이나 구, 취 제거 제품을 쓰는 대신 민트잎을 씹으면 보다 효과적으로 증상을 개선할 수 있다. 민트잎 두 개만 씹어도 금세 입속이 산뜻해지는 기분을 느낄 수 있다. 최대의 효과를 내려면 민트잎을 최대한 오래 입속에 머금고 있어야 한다. 삼에서 오 분 정도 민트를 꼭꼭 씹자. 민트잎은 들고 다니기에도 편해 구취를 빠르게 경감시키는 가장 자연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이 아닐까 한다. 외식을 하거나 밖에서 누군가와 커피를 마실 일이 있다면 민트잎을 들고 다니면서 구취를 관리해보자. 구취 문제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할 수 있어 되도록 신경 써서 관리를 하는 편이 좋다. 삼. 천연 민트 음료. 마지막으로 소개할 민트 치유법은 여름철에 딱 알맞다. 원. 한다면 얼음을 넣어서 시원하게 마실 수 있으니 말이다. 재료 민트잎 일 다발 상태가 좋은 키위 두 개, 꿀 이 큰술, 복숭아 한 개, 물 더 읽어보기. 반드시 챙겨 마셔야 할 키위 스무디 다섯 가지 만드는 법. 과일을 깨끗이 씻어 민트와 함께 다진다. 모든 재료를 블렌더에 넣고 스무디를 만들 수 있을 만큼 물을 붓는다. 기호에 따라 단맛을 위한 꿀을 더한다. 블렌더로 잘 갈면 민트 스무디 완성이다. 아침 공복에 마시면 좋다. 물론 언제 마셔도 좋지만 공복에 스무디 혼자 마시면 더욱 효과가 뛰어나다는 점을 기억하자. 민트 스무디는 입속을 신선하게 해줘 구취를 경감할 뿐 아니라 위를 진정시키고 독소를 배출하는 효과도 있다. 소화불량도 구취의 원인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하자.
결론. 구취 문제로 고민하고 있다면 오늘 소개한 세 가지 방법을 꼭 도전해 보자. 구강위생과 건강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도 구취가 계속된다면 치과에 방문해 충치나 식도 건강을 확인해 보길 바란다. 원인을 제대로 파악하면 더욱 효과적인 치료 법을 쓸 수 있으니 말이다.